샬롬! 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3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요단강 주변 온 지역을 찾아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선포하였다. 그것은 이사야의 예언서에 적혀 있는 대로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여라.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할 것이니. 아멘. 할렐루야. 한돌교회 어린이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했던 침례 요한에 대한 말씀이에요. 침례 요한은 제사장이었던 사가랴와 그의 아내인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였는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아이를 가지게 해주셨고 그렇게 태어난 아기가 바로 요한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했어요. 그래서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요단강 주변 지역을 찾아가서 사람들에게 죄를 용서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받으라고 선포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요한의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요단강에 와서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회개의 침례를 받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요한이 선포하는 말씀이 능력이 있고 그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게 드니까 요한이야말로 바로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보내겠다고 예언하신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요한에게 당신이 메시아이십니까? 하고 물었을 때 요한이 대답했어요. 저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물로 침례를 주지만 곧 오실 메시아는 여러분들에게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실 것이요. 나는 그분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일 뿐이요.
여러분, 요한이 고백한 것처럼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죄를 많이 지으면서도 아유, 나 안식일도 잘 지키니까, 나 제사도 꾸준하게 드리니까 나는 죄가 없을 거야 하면서 자기 스스로 합리화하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른 척하면서 살았어요. 하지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죄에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도 그 길로 나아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으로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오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죄를 깨닫고 스스로 진실한 회개를 할 수 있어야 됐어요. 그리고 요한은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진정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곧 오실 것에 대해 알게 되어 사람들이 진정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로 잘 나아올 수 있도록 미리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죄를 깨우치고 회개할 수 있게 준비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광야로 나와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외치면서 말로만 죄를 반성하지 말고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행해야 된다 하고 가르쳤던 거예요. 이처럼 요한은 회개를 선포했고 요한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회개한 사람들은 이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진정한 구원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따를 수 있게 되었어요. 이러한 요한의 사역은 구약 성경에도 미리 예언된 일이었어요. 오늘 본문 4절 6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그것은 이사야 예언서에 적혀있는 대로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여라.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할 것이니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이사야서는 이미 요한이 이 땅에 태어나기 수백 년 전에 광야에서 회개를 외칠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하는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평평하게 갈고 닦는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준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요한은 회개의 침례를 선포하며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요한의 준비를 통해서 예수님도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진정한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을 더욱더 힘있게 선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요한에게 주어진 미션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어진 미션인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이 처음에 이 땅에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로 세워졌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들로 세워져 있는 거예요. 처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에 대해서 약속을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는 심판을 위해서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지옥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천국으로 보내시는 마지막 심판을 주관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거죠. 그럼 이제 예수님의 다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내 주변, 내 이웃, 내 친구들이 마지막 심판의 시간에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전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돼 하면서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 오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 전도의 미션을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전도의 미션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수행하면서 살아갈 때 언젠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 너가 많은 사람들을 지옥이 아닌 천국 가는 길로 이끌었구나. 너무 잘했다 하고 칭찬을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침례 요한처럼 전도의 미션을 잘 수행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길을 잘 준비하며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 예수님께 잘했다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 저도 침례 요한처럼 예수님의 다시 오실 길을 잘 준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전도의 미션을 순종함으로 감당해서 많은 사람들을 천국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렇게 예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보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의 걸음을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한돌교회 어린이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따라서 제자의 삶을 향해서 고고!